안녕하세요, 아우토픽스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GLC 2022년식 차량이고요. 차량 모델 코드는 X254 차량이에요. 그래서 이 차량 같은 경우 이제 출시가 된 지 이제 얼마 안 된 차량인데다가 일반 그냥 SUV가 아니고 이제 쿠페 차량이에요. 그래서 이 차량의 작업할 내용은 송풍구 ambient랑 이쪽 라인들, 주요 라인들의 ambient가 다 빠져있는 옵션이다 보니까 ambient 불빛이 좀 많이 상대적으로 빈곤한 편이죠. 그래서 좀 많이 밋밋해서 저희가 부족한 부분들 다 ambient로 채워드릴 거고, 2열 같은 경우도 이쪽 도어 라인 그리고 뒤에 리어 송풍구까지 ambient 시공을 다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일반 지금 그 전에 작업을 하던 이제 C클래스나 GLC 차량에 비해서 작업량이 많은 차량인데 작업을 하고 났을 때 어떻게 달라지는지 계속 영상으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X254 쿠페 GLC 차량 실내 ambient 작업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네, ambient 적용 부위를 설명해 드리면 저 가운데 송풍구, 그리고 양 사이드 송풍구, 그리고 도어 옆에 라인, 그리고 센터 라인. 자, 이렇게 센터 라인 전부 다 들어갔고요. 그리고 옆에 짧은 라인, 도어 라인. 2열 같은 경우는 이쪽 도어 라인이랑 가운데 송풍구까지 이렇게 적용이 됐습니다. 자, ambient는 순정 ambient 이제 단색 모드에서 이렇게 원하시는 컬러로 다 조정이 가능하고요. 순정이랑 똑같이 연동이 돼요. 그리고 멀티 컬러 같은 경우는 이 223 S클래스엔 없는 racing yellow랑 racing orange 컬러는 이제 신형에는 GLC엔 다 적용이 되어 있네요. 이런 컬러들 ambient까지 다 화려하게 연동이 되고요. 자, 멀티 컬러도 이제 위아래 다 색깔이 분리돼서 나옵니다. 지금 순정 옵션에 센터 라인 ambient랑 그 센터 송풍구, 그리고 이 팔걸이 쪽에 있는 ambient 라인이 전부 다 빠져서 출고가 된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기존에 먼저 받으셨던 분들은 이런 옵션들을 사제로 넣을 필요가 없겠지만, 이제 나오는 차량의 출고 옵션부터는 이런 것들이 빠져서 나오는데 아우토픽스에선 작업이 가능합니다. 이제 253 쿠페나 253 그냥 GLC 말고도 206 C클래스에도 동일하게 옵션이 적용이 가능하고, 이제 이쪽 가운데 스피커 커버에 불 들어오는 거나 이제 4D 부메스터 이런 옵션도 전부 다 적용이 가능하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이제 아우토픽스 문의 주시면 친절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서울 중랑구에 위치한 벤츠 retrofit 튜닝 전문점 아우토픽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